안녕하세요 여러분, 똥꾸입니다. 똥꾸입니다. <laughs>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어요. 지금은 학교를 가고 있습니다. 이제 입시가 다 끝났잖아요. 아직 정시가 남긴 했지만 입시가 다 끝나서 오랜만에 학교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아, 손 시려. 손 시려. 오늘은 요리 대결을 하죠, 옆반이랑.
네, <laughs> 그렇습니다.
오늘 뭐 만들어요?
오늘은 짜파구리와 핫케이크를 만듭니다.
예!
슬민이 거의 요즘 고정 게스트야, 고정 게스트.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 냄비 어딨지? 안녕하세요. <laughs> 저 너무 힘들거든요.
오늘의 메인 메뉴는 짜파구리입니다. 그리고 서브 메뉴는 핫케이크예요.
핫케이크예요.
아, 씨발, 진짜.
안녕하세요. 저예요. 서채원이 저한테 이걸 줬어요.
찍고 있어? 안녕?
네, 서채원 씨 인터뷰 좀 해볼게요.
네, 이쪽으로 오세요.
아, 네.
해보세요.
네, 본인은 지금 19세라고 하는데 그게 진실인가요?
<laughs> 개소리하고 있어.
<laughs>
씨, 신나세요? 네.
대학이 너무 떨려요.
갑자기요? 네. 우리 지금 즐깁시다.
네. 일반 애들 염탐하러 가겠습니다.
쟤네 벌써 먹고 있네.
뭐지? 쟤네 왜 벌써 먹고 있는 거지? 어, 깜짝이야.
너 왜 나왔어? 야, 우리 귀여운 거 있어. 이거 꼭 보여줘야 돼.
뭐야. <laughs> 왜 갑자기 끌고 가?
일로 와봐. 이거 내가 아까 그렸어.
아, 와, 귀엽다. 가자.
베이커리. 그치요?
우리 바빠. 우리 바쁜 사람이야.
아니, 여기 지금 그것을
아, 정신없어. 여기는 일반이고요.
위생을 제일 중요시합니다. 방금 어디서 물어볼 것 같아.
네. 안녕, 어진이. 어진이 오랜만이고요. 우리 수림이도 안녕. <laughs> 맨날 끼부려, 얘는. 어, 서진이다.
과자 하나 드시고 하세요.
네. 아, 건강, 건강.
박서진이 저보고 해커 같대요.
맞아, 손맛으로 하는 거지. 내가 한번 손맛으로 넣어볼게.
해보고 그냥 해보고 조절하면 돼.
자, 이제 섞을 거예요. 자, 1초에 300번씩 섞으면 돼요.
됐어 됐어. 너 시끄러워.
1초에 30번씩이요?
개소리 하네.
야, 그런 재미없는 거 찍지 말고 사람을 찍어봐.
그럴까요? 빨리 재밌는 거 해보세요.
재미없잖아, 이런 거.
아, 알았어. 뭐가 재밌을까? 오, 둘이 싸워. 야, 빨리 싸워. 선생님, 홍익 디자인 고등학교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세요.
입에 지퍼가? 아, 알겠습니다. 공무원. 어쩔 수 없죠.
안 돼!
네, 이거 그대로 나가요? <laughs>
오늘은 내가 요리사. 채원씨. 이 진지한 모습.
와우, 채원씨, 와. 동영상 그 사진, 첫 사진. 맞아, 그거 해. 하나, 둘, 어? 하나, 둘, 셋. 됐습니다. 안주.
난잡디.
아니, 너무 그만 만지라고. 만지고.
맞다. 만수무강하렴.
원래 약간, 맞아, 모양이 잡히긴 하는데.
와우.
얘 그만 만지라고. 딱딱해진다고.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넌 이걸로 해.
단어?
단어.
매워.
미역.
미쳤어. 미쳤어. 야, 냄새. 와. 야, 계란 갖고 와, 계란. 마이크. 애식해줘. 계란 위에 올려? 아, 올려.
마마.
오. 심취했어. 야, 혜민아.
와우.
너무 좋아. 야, 됐어, 불 꺼. 야, 됐어, 이 정도면 또. 예.
맛있겠다.
빨리 찍어, 빨리 찍어, 빨리 찍어.
짜파구리가 완성됐습니다.
너무 맛있어.
자, 먹어볼게요.
딱 맞아, 딱 맞아.
떨어뜨릴 것 같아.
<laughs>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얘들아, 김치도 있어.
이제 저희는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미안. 너 일반인으로서.
부럽죠?
뭐야, 부럽죠?
왜 저래? 제가 핫케이크 고수거든요. 이게 조금 더 기포가 올라오면 뒤집을 거예요.
아, 정말요?
네.
야! 아, 누가 장인이라 하셨죠? 그 기포가 뭐라고요? 기포가 뭐라고요? 야, 앞문도 열자.
아니, 먹어도 돼.
뭐야.
안 죽어. 우리 젊어. 우리 젊어.
아, 갑자기?
이거 옆집 줬어?
옆집이야. 반죽 오지게 많은데?
옆집 주자. 이거 옆집 줘.
아니, 왜? 와, 인성.
방금 못 들은 걸로 해줘.
먹어봤어. 나도 먹어봤어. 아, 내가 처음이야? 알겠어.
탄 거 먹어볼래?
야! 탄 것만 주면 이것만 줬어.
한 번.
근데 탄 맛 안 나.
많이 안 나.
그만해. <laughs> 그만해. 괜찮아, 괜찮아.
야.
실수할 수도 있어.
아예 다 벗기게 지금.
아, 그래?
아, 뜨거워. 아, 군고구마 같아. 엄청 뜨거워.
아, 이게 뭐야?
와.
개웃겨.
예비씨, 예비씨. 이것 찍어주세요.
응.
설 익었어요.
이거 치즈 아니고요. 아, 반죽이에요. 치즈 아니야.
내가 노린 거야, 노린 거.
아니, 채원이가 만든 거야?
나의 빅픽처.
목마른 사람. 아, 요즘 약간 레어로 만드신 건가요?
어떤 정도의?
아, 저는 Medium well done이요.
실업.
아, 그만해. 그만하라고. 내가 그대로 했으니까.
그만하라고. 아, 너 하지 마! 야, 누가 먹던 걸로 쑤시면 어떡해.
아, 먹던 걸로 쑤시면 어떡해.
뭐야?
서채원 씨가 성공을 하셨습니다.
예.
소감이 어떠신가요?
역시 저는 핫케이크 장인이에요.
아, 예.
아무도 날 무시할 수 없어.
아, 예.
야, 자, 너, 야, 이거 고기 아니야, 규태가.
야, 이쁘게, 이쁘게.
어디다, 어디다, 어디다.
그냥 잘 놔, 그냥 놔.
어디야, 나.
아, 그냥 놔,
놔.
아, 규태가 고기 아니다.
살짝만. 와. 됐어, 쌤. 야, 쌤 데리러 누가 갈 사람. I love you, 서채원. 정규태.
야, 네 삼겹살.
야, 역시 알바했더니 달라.
이것 좀 넣어줘.
오슬빈의 반죽교실. 보조 김혜빈. 반죽 구경 소감이 어떠신가요?
영광이죠?
이번엔 꼭 안 태우길.
반죽은 안 타는데 야, 이제 완전 박살하니까? 다 부어. 우유.
멋있다. 우, 인간 핸드믹서.
너무 많네? 아니야, 괜찮아.
아니야.
그럼 가루를 부으면 돼. <laughs> 왜 음식이 인분이 늘어나는지 알지? 나도 김치전 하면 잠깐만. 물 넣어야 되는 거 같은데? 그리고 계란 하나 더 넣으면 망하는 거야. 그러면 한 5, 6인분 만들어. 그렇게 된단다.
우리 축제 있었으면 이런 거나 하는데.
너무 잘 잘라. 칼로 자른 것 같아.
그니까.
자, 두 번째 시간. 2교시는 조금 묽은 반죽이에요.
뒤집는 거 하고 싶어. 뒤집는 거 빨리.
아직.
아직.
여러분 기다리세요. 핫케이크의 꽃말이 뭔지 아세요? 기다림이에요.
뭔 꽃말이야.
누구 보고 무식하다 그랬어. 나 왜 이래 박사 나오고.
야야.
오슬비. 쟤는 말이 끊기지가 않아.
제 의식의 흐름.
됐다.
됐다. 이야. 이야. 완벽해요. <laughs> 귀여워.
없으면 뭐 우유 있어.
그냥 먹어.
저희가
야, 사진 찍어. 사진.
사진. 이것만.
여기 반만 할게요.
이것만 할게요. 그리고 어차피 이 다음부터는
이쁘다.
Insert.
Insert.
실시간.
Insert?
가까이서 찍는 거야.
자, 예뻐해 주세요.
좋습니다. 일단 위에 하나.
다들 카메라를.
야, 아래 담요 깔아, 회색 담요.
가져왔어요. 됐어, 끝. 먹어봐, 먹어봐. 이거 들고 절로 가.
오케이, 오케이.
먹어봐, 먹어봐. 우리 일단 채원 한번 쉬고 먹어. 어? 서한이 어디 갔어? 서한 씨.
네? 서한이 TV 출연.
우와, 멋있다.
저도 나오고 싶어요. 나 어디 있어? 저기.
아, 여기 있다. 와!
케이크 시럽으로 만족해. 현우 씨.
나도.
응. 응. 야, 케이크 진짜 맛있어.
새로 나오는 거지.
네. 우와, 멋져.
하늘아, 얘네. 재밌다.
이제 이거. 이거만 익으면 돼. 이거.
<laughs>
야, 야구장 관객.
아, 뜨거워. 아, 웃겨.
이게
이거 애들.
야, 진짜 부끄러워. 미치겠다. 아, 이렇게 재밌구나.
진짜 부끄러워. 진짜.
어떻게 이거 하나를 이렇게 노냐?
아, 진짜 재밌다.
이 선이 대단.
와. 와.
이거 반쪽
그녀는 아주 열심히 하는군요. 또 뒤집는다. 아, 뭐야? 인사를 드릴게요. 오늘 하루 채원 씨 카메라를 맡은 박서연입니다. 관계.
키스타임이야. 키스.
키스해. 와. 했다.
왜 숙여내? 그럴 리가 없어. 지금 서원이 라이브. 좀 이따 받아. 야, 이거 여기다 놔. 이거 놔. 어차피 옆에 줘야 돼. 옆에 줘야 돼.
야, 너무 많으면 그냥 밑에 교무실까지.
어차피 옆반 애들만
야, 나도 조금만 주면 안 될까? 고맙다.
이거 우리 얘들아 핫케이크 먹어. 이다현.
약간 햇빛?
핫케이크 먹어. 뭐 사 먹어.
밥 먹으러 갑시다. 라라라라라. 갑자기 화목한 척. 라라. 오늘 뭐 나와? 얘들아! 너무 행복하다. 우라라 수제비고. 추워요. 추워. 추워, 추워. 서진이가 없으니까 뭔가 허전하네.
맞아.
억울하다고. 일로 와. <laughs> 쟤 또 왜 억울해?
짭싸라 그래.
어?
짭사. 짭싸.
내가 의사인데. 마피아 게임.
짭싸. 짭싸. 아무도 신조인 말 안 들어줘.
예. 급식. 아유, 아. 오늘 나 잘못 앉았어. 내 앞이 김예빈이야.
여기. 그 다음에 여기다 네가 찍은 거야.
소매에 뭐 묻었어.
휴지 갖고 와야 돼. 김예빈 시켜.
자기
야, 김혜민.
자기 김예빈 휴지 좀 갖고 와줘. 하나는 물 묻혀서.
뭐? 네가 제일 심하면서.
영상이야?
어.
안녕? 확대하지 마.
나쁜 여자 코스프레 한번 해주세요.
왜? 내 번호 따라왔어?
<laughs> 우와. 지금 무슨 얘기를 하시는 거죠?
지금 내일 페이브걸즈 쇼케이스 가는 얘기하고 있었습니다.
역광이긴 한데. 홍보 좀 해주세요, 페이브걸즈.
우리 페이브걸즈 많이 사랑해주세요. 왜냐면 우리 가은이가 있거든요. 우리 가은이가 너무 귀엽거든요. 진짜 내 딸내미 삼고 싶을 정도로 너무 귀엽거든요.
가은이가 이 영상을 봤으면 좋겠어요.
가은아, 보고 있니? 난 널 좋아해. 사랑해. 응원해. 데뷔하자.
제니야.
<laughs>
아, 너무 좋아하는 애들이 많은데 일단 제이야 진짜 너의 미소는 my like angel.
날 잡으면서 얘기해.
주접 떤다, 주접.
I saw an angel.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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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눈부셔.
나이스. 개커. 얼굴 왜 이렇게 커?
오,
야, 우리 빠졌다.
아, <laughs>
빨리 멘트 하세요.
네. 근데, 네. <laughs> 뭐라 해야 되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이 났고요.
아, <laughs> 아니야.
알겠어.
그거 할래? 우리 오늘은 여기까지 이거 할래?
아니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아니, 그 클로징 멘트 좀 어떻게 할까요?
채원이가 구독자 수 10,000명이 넘으면 저희 팬클럽 이름 지어주기로 했어요.
쟤는 왜 저렇게 팬클럽 이름에 집착해?
제가 회장이에요. <laughs> 감사하고요.
오늘 일상 브이로그는 여기까지고요. 배터리가 없어서 제대로 못 찍었어요. 그쵸?
와, 채원아, 너 지금 유튜브 찍어?
네! 네. <laughs> 아무튼 지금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아니야. 아니야, 다시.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가시는 길에 구독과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좋아요. 안녕!
아니야. <laughs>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